아픈 거 아니냐? <laughs> 사거리 안 되지.
천체의 힘이 나쁘지 않아요.
<laughs>
좀 청소를 할 땐
아, 집중해야 되거든. 6명이라서. 어, 좀 빠진 듯?
별빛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묘지로 가봐.
계신가요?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빠르게 찾아보자.
병원으로 이동하자.
안 먹었는데?
경품으로 갈아입을 만한 옷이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아, 뭐야. 저기 다 먹혔잖아.
손이 괜히 떨리는걸? 어디에 쓸 수 있을까? 참가상 정도는 되려나? 꽝을 뽑았네.
하하.
감을 잡은 것 같아.
아, 저기 사람이다. 이단네?
응. 아,
아직 더 강해질 수 있어.
드디어 긴장이 풀렸어.
목표 아이템을 확인해봐.
응, 거긴 케네스. 나이스, 좋아요. 맛있구만.
이런 차림으로 와도 괜찮은 걸까?
저기 없고.
루미나부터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우리를 노리고 있어.
깜짝.
생명의 나무가 가까이에 있어. 주위를 둘러봐.
여기 덮어있거든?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
이러 가자.
터미네이트.
아니, 이게 터미네이터야? 아!
이번 게임은 우리가 이겼네.
<laughs> 아니, 벽 넘기! 맛있는데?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이러면 내가 포코 하나 뽑자. 아니, 뭐가 어디서 온 거냐? 좆됐는데?
움직일 수 있어요. 움직여야
아, 잠깐만. 이길만도 하거든요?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상자 주위를 확인해봐.
케네스랑 니키랑. 절세단계 돌리자. 좋은데? 아, 아래쪽이구나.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아래쪽 아예 몰랐네.
높은
아.
고양이 인형도 드려요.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나이스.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차트를 한번 봐야 하나?
어. 정의로 무조건 가야 되는데?
이번엔 빗나가지 않아. 고양이였다면 견디지 못했을 거야.
이길만, 무조건 이길만 하거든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빠지나?
이건 빗나가지 않을 거야.
아, 좁은 데인데? 이거, 텔 쓰죠, 이거? 호텔 이 방금 한 팀 다 위에 있어.
여기엔 사람이 없을 것 같아.
나쁘진 않거든?
꿰뚫어줄게.
아하. 바로 올라고?
꿰뚫어줄게.
자, 자.
누군가
좆됐다. 안 좆됐다.
꿰뚫어줄게.
운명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됐어. 단 한 팀만 살아서 나갈 수 있어.
잠깐만, 쉬었다 가는 게 나을 듯?
인형이라도 있어서 다행이야.
아, 너무 아픈 거 아니냐? <laughs> 사거리 안 되지.
다음 천체의 힘은 약하지 않아요.
<laughs> 아니, 뭐 사거리 그거 하려고?
점성술을 할 때는 열린 시야가 필요하답니다. 화성은 타인.
자, 괜찮거든? 자, 다 지워줍시다.
당신은 자신 있어.
천체도 우리도 움직여야 해요.
시간 빡빡하기 전에 가긴 해야 되는데. 아, 나 진짜 몇 개야, 이거.
안전한 곳으로 향하자.
긴 했거든? 살았다.
끝이 보이지 않.
잡았고.
체크메이트.
나이스! 잠수 복사! 이거지! 감사합니다. 맛있구만, 맛있구만. 달라, 달아.
이게 내 진짜 실력이야.
와, 리오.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아, 아.
저를 살렸군요.
혹시 모르니
열 좀 식히면서 해야겠어.
뭐야, 이거.
지지가 저를 살렸군요.
아니, 뭐냐? 아니, 아이. <laughs> 당황스럽네. 잠깐.
나도 배우 언니처럼 당당해질 수 있을까?
제 키가 있어서.
꿰뚫어줄게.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꿰뚫어줄게.
다트 하고 가세요.
어허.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다트는 자신 있어.
저기 있는데?
꿰뚫어줄게.
밑에부터 먼저.
꿰뚫어줄게.
아이고.
넘어질 뻔했어.
희생하는구나.
고양이였다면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아, 되나?
이번엔 빗나가지 않아.
아.
꿰뚫어줄게.
잡긴 했거든? 나이스! 이긴 것 같다. 이미 나간 듯?
다트는 자신 있어.
응, 안 돼, 이 자식아. 안 된다고.
남은 팀은 단 하나.
어? 템 value 말 안 된다니까?
탈출내자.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아.
이번엔 빗나가지 않아. 꿰뚫어줄게.
그렇네? 걸렸다. 그냥 터졌는데요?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터졌다! 안 되지, 이 자식아.
새 틈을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또또또또또또또또야.
네?
<laughs> 이게 뭐지? 그러니까. 왜 저렇게 했대?
당첨이야.
캬! 이거랑!
이게 내 진짜 실력이야.
야호. 헉. 야, 그거 신성 고독이야. 대상역은 건들 수 없어. 아, 또 테이커 대상역이야. 또 난 숭배해야만 하면 돼. 아, 숭배해야만 해. <laughs> 아, 다이아몬드 3승급. 나이스.